페루의 푸노 지역 티티카카 호수 근처에는 시간이 멈춘 듯한 신비한 돌문이 있습니다. 아라무무루 혹은 신의 문이라고 불리는 이 장소는 그저 바위에 새겨진 문 모양의 구조물이지만 수천 년에 걸쳐 여러 사람들에게 무언가 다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위에 새겨진 이 문 모양은 단순한 돌이 아니라 다른 차원으로 이어진 통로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을 통해 차원 이동을 직접 경험해본 사람들, 그들은 어떤 이야기들을 남겼을까요? 지금부터 그들이 경험한 신비로운 순간들과 미스터리한 아라무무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라무무루는 거대한 암석의 직사각형 형태로 깎아 만들어졌으며 높이는 약 칠 미터, 너비는 칠 미터에 달합니다. 이 거대한 직사각형 구조물 중앙에는 약간 들어간 작은 틈이 있어 마치 문의 손잡이처럼 보이는데 실제 문은 아니며 안쪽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바위 표면에는 매끄러운 돌출부가 있으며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보다는 인위적으로 깎아 만든 흔적이 보이죠. 신비한 돌문인 아라무무루가 발견된 것은 비교적 최근인 이십 세기 후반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현지 탐험가인 호세루이스 델가도 마말레가 이 장소를 처음 발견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이곳을 우연히 지나가다가 주변과는 다르게 생긴 바위 구조물을 발견했고 곧 지역의 전설에서 언급된 신의 문과 일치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실제로 아라무무루에 대한 전설이 전해지는데 그것이 사제 아라무무루에 관한 것입니다. 고대 잉카 제국의 사제였던 아라무무루라는 인물은 전쟁 중 신성한 금 원반을 지니고 있었다고 하죠. 이 원반은 잉카 신전에서 신성한 의식에 사용되던 신비한 물건이었는데 침략자들이 잉카 제국을 공격했을 때 사제는 금 원반을 가지고 도망쳤다고 합니다. 그는 나라를 구하기 위해 신의 문을 찾았고 이를 통해 원반을 안전하게 지키기로 결심했던 것이죠. 아라무무루는 신의 문 앞에서 비밀 의식을 치르고 금 원반을 사용해 문을 열었으며 다른 차원으로 사라졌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 전설이 돌고 돌면서 문을 아라무무루라고 부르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영적인 힘이 깃들어져 있는 신비한 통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설로만 여겨졌던 문이 실제로 나타나 세상에 알려지니 현지 주민들과 학자들 사이에서 이곳에 대한 관심이 커졌죠. 더군다나 이 문이 발견되고 난 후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했는데 이곳에서 실제로 차원을 이동했다는 경험들이 퍼지면서 한때 논란이 되었습니다. 처음 차원의 이동을 경험한 사람은 한 미국인 여행자입니다. 그는 여행 도중 아라무무루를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고 현지 가이드의 권유로 그곳에 가 기념사진을 남기려고 했습니다. 돌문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기 위해 서서 핸드폰을 꺼내 들던 순간 모든 것이 조용해졌다고 하죠. 마치 세상이 고요해지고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눈앞의 풍경이 흐릿해지고 주변의 색감이 이상하게 변하면서 마치 다른 차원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죠. 그는 두려움에 발걸음을 돌려 그곳에서 도망쳤습니다. 그날 밤 그는 꿈속에서 다시 아라무무루를 보았고 똑같은 돌문 앞에 서 있던 그는 그곳을 넘어 다른 공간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꿈에서 봤다고 합니다. 너무 생생한 꿈에 저절로 몸이 떨렸지만 신기한 것은 그날 이후로 계속 아라무무루에 대한 꿈을 꿨다고 하죠. 마치 문 너머에 있는 세계가 자신을 부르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단순히 우연이었기를 바라며 페루를 떠났지만 몇 년이 지나도록 아라무무루에 대한 꿈을 꾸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정말 이상하고도 신비로운 경험담이지만 한 사람의 주장이기에 사람들은 많이 믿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돌에 새겨진 문 같은 모형이지 실제로 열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더욱 허위 사실이라고 단정지었죠. 그런데 이 경험담 이후로 두 가지의 경험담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이 경험담을 들은 후에도 이 문에 대한 신비를 의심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현지 페루 가족의 경험담입니다. 이들은 명절에 온 가족이 함께 아라무무루를 방문하게 됐는데 평소 그곳에 대한 신비로운 이야기를 듣고 자랐죠. 이들은 이 장소에 대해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아라무무루를 방문하기 전 현지 가이드는 유독 이곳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지 말라고 경고했으며 함부로 만지지 말라고도 말했죠. 하지만 이 가족에게는 가이드의 경고가 들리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가족 구성원 중 한 아이가 호기심에 돌문을 손으로 만졌고 순간적으로 바위의 표면이 물결치는 듯한 느낌의 아이가 뒷걸음질 쳤다고 하죠. 그날 밤 그 아이는 고열에 시달리며 잠에서 깨어났고 이 현상이 지속적으로 이어져 결국 쓰러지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가족들은 신의 분노를 산 것이라고 생각하여 무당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아이는 특별한 의식을 통해 겨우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경험자는 프랑스 여성입니다. 그녀는 아라무무루가 있는 바위산을 둘러보던 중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기이한 현상을 목격하게 됩니다. 돌문 근처에서 밝은 푸른 빛이 갑자기 나타나 그녀를 사로잡았고 잠시 동안 온몸이 마비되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죠. 그녀는 말을 잃은 채 그 빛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빛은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꿈속에서 아라무무루를 보게 되었으며 문득 떠오르는 공포와 이상한 현기증에 시달리게 됐다고 하죠. 대표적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진 세 명의 경험담을 들어봤습니다. 세 명 모두의 공통점은 첫째, 아라무무루에 방문한 것, 둘째, 이상한 감각과 소리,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대한 혼란이 일어났다는 것, 셋째, 모두 꿈에서 아라무무루를 다시 한번 본 것. 이렇게 공통되죠. 인종과 사는 나라가 모두 다른 그들이 어떻게 똑같은 현상과 꿈에서 아라무무루를 볼 수 있었을까요? 정말로 그곳에는 어떤 신비한 힘이 깃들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현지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이 문을 직접 본 사람들이 남긴 수많은 경험담들은 이곳이 단순히 관광 명소 이상임을 암시하고 있죠. 하지만 몇몇 과학자들과 고고학자들은 단지 전설일 뿐이라고 말하며 사람들의 경험담에 대해서는 그저 착시나 신체적 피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라무무루는 전설과 같이 다른 차원의 문으로서 역할을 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우리의 상상에서 만들어낸 신비일까요? 만약 당신이 페루의 티티카카 호수를 방문한다면 아라무무루 앞에 서 보십시오. 그리고 문 너머의 세계가 정말 존재하는지 직접 느껴보세요. 단, 너무 오래 머물지는 않는 것이 좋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